에, 지난주에 의해서 에, 보편적인 교회를 우리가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의 보편적인 교회, 우주 교회를 에, 믿습니다. 에, 주님께서 세우신 교회이기 때문에 당연히 믿지요. 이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들의 온전한 구원을 기대하며 그의 피로 씻음을 받고 성령으로 거룩하게 되고 인치심을 받은 참된 기독교 신자들의 거룩한 모임입니다. 이 교회는 이 세상의 시작부터 있었, 있었습니다. 세상 끝날까지도 있을 것은 당연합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는 백성 없이 계실 수 없는 영원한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비록 잠시 동안 아주 미미하게 보이고 인간의 눈에 거의 사라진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이 거룩한 교회는 온 세상의 분노에 맞서 하나님에 의해 보존됩니다. 에, 더구나 이 교회는 거룩한 특별한 장소나 어떤 사람들에게 한정되어 존재하지 않습니다. 제한되지 아니하고 전 세계에 걸쳐서 흩어져 있는 하나님의 자녀에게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제 지상명령을 사역하고 있는 가운데 갈릴리 지역에서 이제 계속 활동해 오다가 이제는 어디를 향해서 가, 가고자 하시냐면 예루살렘으로 가고자 하는 것이죠. 그곳을 향해서 가고자 했을 때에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 생각하느냐 물어보는 거죠. 왜냐하면 제자들의 마음을 확인해 보기 위한 말씀입니다. 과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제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럴 때 성령께서 베드로에게 함께 계시며 이렇게 말할 수 있도록 하십니다. 왜 그런가 하면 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얘기하시죠. 바요나 시몬아, 내가 복이 있도다. 이를 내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라. 바로 하나님께서 알게 했다는 것입니다. 에, 왜 이렇게 고백할 수 있도록 하신 것인가? 바로 보편적인 교회를 위한 것입니다.
바로 구원받은 자들의 모임인 교회를 생각하도록 하므로 교회는 성삼위 하나님의 사역의 결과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 우리는 거룩한 공교회를 믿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사도신경을 주신 이유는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하는 것을 우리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믿습니다, 성삼위 하나님을 믿습니다는 고백인 것입니다. 단지 도깨비 방망이처럼 주문을 외우는 것이 아닙니다. 거룩한 공교회를 믿는다는 것은 거룩한 보편적인 교회를 믿는다는 것이며 성도의 교제를 하는 것을 믿는다는 것이죠. 교회와 교회가 나눠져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하나의 공동체로서, 하나의 기관으로서, 백성으로서, 또한 자녀로서 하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하나의 교회로서 보편적인 교회라고 합니다. 이 보편적인 교회는 거룩하다는 것이 들어있습니다. 이 거룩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하신 은혜, 값없이 구원하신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흠이 없는 자로 하나님께서 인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님과 연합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 결과로 모든 성도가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연합하여 한 몸을 이루어갑니다. 한 몸을 이름으로 각 교회의 각 지체와 서로의 은사를 가지고서 몸된 교회를 섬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라는 공동체인 것입니다. 한국도 어떠합니까? 여러 사람들이 있지만 하나의 공동체, 대한민국의 국민입니다. 그런 것처럼 교회도 여러 각국에 흩어져 있지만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하나입니다. 이렇게 될 수 있도록 주님의 몸된 교회는 세상으로부터 분리된, 부름을 받아 분리된 공동체로서 구별되어져서 하나님께 바쳐진 백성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몸된 교회를 위해 헌신하는 일꾼이었습니다. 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메마르도 하나님 나라를 위한 일꾼으로서 사명을 감당한 일꾼입니다. 누구를 위해서입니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자신의 일생을 헌신했습니다.
바로 예, 성령으로 거룩하게 되고 인치를 받은 참된 기독교 신자들의 거룩한 교회를 위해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교회가 흔들리는 것을, 교회가 무너지는 것을, 교회가 잘못된 길을 가는 것을 사도 바울은 안타까워하며 교회를 세워가는 일꾼입니다. 성경에서 자주 사용된 교회는 원어로 에클레시아라고 합니다. 그래서 에클레시아 교회라고 사용하는 교회도 있습니다. 아마 기독교 성도라면 에클레시아라는 단어를 많이 들어봤을 것입니다. 이 에클레시아의 의미는 원래 모임을 의미합니다. 예수님도 이 단어를 사용하여 사도들을 대표하여 고백을 한 베드로에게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라고 할 때 교회는 바로 에클레시아입니다. 한국적인 이미지는 건물이지만 공동체의 모임을 의미하는 것으로 참된 그리스도의 모임입니다. 예배당은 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기관으로서 교회는 참된 알곡은 무너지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으며 구원을 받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에서도 이 에클레시아는 모임, 공동체로 사용되었습니다. 이 단어를 가지고 와서 세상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서 모인 공동체를 교회라고 합니다. 바로 이 교회를 사용하여 하나님께서는 당신님의 백성을 구원해 나가십니다. 그런데 카톨릭 교회는 개신교와 다르게 바르지 않게 사용을 합니다. 카톨릭은 직분과 조직을 교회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잘못된 거죠. 교회를 양분하여 사제들을 가르치는 교회라고 부르고 일반 신자들은 듣는 교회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신자가 없이 사제들만 있어도 교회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과연 그렇습니까? 그러면 고린도 교회는 사제들만, 직분자만 교회가 되었다는 것입니까? 그렇다면 직분자만 구원받아야 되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거룩한 보편적인 교회는 모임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세상에 처음부터 마지막 날까지 모든 인류 가운데 영생을 위하여 선택하신 교회를 교회가 바로 우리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지칭합니다. 나도 지금 이 교회의 살아있는 지체이며 영원히 숨쉴 것을 믿는 성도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기관으로서 베드로처럼 주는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자입니다. 그럴 때 무슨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까? 우리의 삶 속에서 영적 생활에 섬김을 하며 의와 희락과 평강의 삶을 살아갈 때 천국문을 열고 닫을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십구 절입니다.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라. 베드로에게만 준 권한이 아니라 천국 열쇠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에게, 주라고 시인하는 사람들에게 주어진 말씀입니다. 그럴 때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것이죠. 참된 알곡은 음부의 권세를 이기지 못하며 천국에 있는 이 열쇠를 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을 구원합니다. 그럴 때 천국문을 열 수, 열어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바로 그 사람이 참된 성도입니다. 거룩이라는 의미에서 일반적으로 구별됨이 거룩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또한 반만 맞는 것입니다. 거룩의 정확한 의미는 구별되어서 하나님께 바쳐진 사람을 얘기합니다. 한 번 헌신된 사람은, 하나님 앞에 바쳐진 사람은 계속해서 헌신하는 것입니다. 잠시 헌신했다가 또 쉬었다가 또 헌신하고 잠시 쉬었다가 헌신 예배에서 또 헌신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을 그래서 니케아 신경에서 나는 하나의 거룩하고 보편적이며 사도적인 교회를 믿는다. 바로 우리가 사도적인 교회를 믿는 것이고 보편교회로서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세상의 교회를 드러내는 하나님 나라에 전하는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거룩한 교회입니다. 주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는다면 당연히 교회의 복음을 전하는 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도들을 통해 기둥과 터가 되어 되게 하심으로 교회를 세워나가게 하셨습니다. 그 이후에는 직분자를 통해서 또한 교회의 일꾼을 통해서 성도를 통해서 교회를 세워가십니다. 우리는 농부와 같이 곡식을 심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성장시키게 하시며 거두시는 분은, 추수하시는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가 추수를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추수를 하시며 마지막 때에 알곡과 가라지를 나누게 하십니다.
우리는 마지막 때에 농부로서 심판대에 섭니다. 농부는 알곡을 맺을 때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목회자의 말, 말씀 선포를 사용해서 택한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품으로 불러 모으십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은 주께서 구원받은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신다라고 하십니다. 우리는 어느 정도의 숫자가 구원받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날마다 참된 알곡을 불러 모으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부르실 때는 말씀과 성령으로 성도 안에 역사하시며 나타남과 회심을 통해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하는 것 같지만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하십니다. 성령께서 사람을 통해 일꾼을 사용하셔서 곡식을 거두게 하십니다. 세상에 타락한다 할지라도, 교회는 둘로 나눠진다 할지라도 교회에 대해서 벨기에 신앙고백서는 이 교회는 세상으로 세상의 시작부터 있어 왔으며 세상 끝날까지 있을 것이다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영원하신 왕이 누구이기 때문입니까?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창립하셨기 때문입니다. 단지 우리는 교회를 설립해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일부 교회가 창립이란 말을 쓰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과연 예수 그리스도의 자리에 우리가 앉을 수 있느냐라고 할 때 그럴 수 없습니다. 우리는 설립해가는 것이고 설립 몇 주년 이렇게 사용해야 합니다. 이 교회는 온 세상의 분노에 맞서 하나님에 의해 보존됩니다. 우리가 스스로 교회를 보존해 가지 않습니다. 만약 그랬다면 고린도 교회가 오늘날 사라지지 않았겠지요. 고린도 교회가 예배당처럼 남을, 남을 수는 있습니다. 형태는 남을 수 있지만 과연 고린도 교회의 현실은 어떠했습니까? 지팡이 교회도 어떻게 되어 가, 가, 나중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일 절에서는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베소 오 장 이십칠 절의 말씀처럼 우리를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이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흠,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실 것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거룩하고 거룩하게 될 것을 믿으며 생활해야 합니다. 이 거룩한 교회는 어떤 특정이나 사람들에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온누리 안에 성령 안에서 하나된 교회로서 존재해야 합니다. 마지막 날까지 모든 인류의 가운데 영생을 위하여 선택하신 교회를 참된 믿음으로 하나가 되도록 하나님께서는 말씀과 성령으로 당신님을 위하여 불러 모으십니다. 불러 모으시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인도하시며 보호하십니다. 새하늘과 새 땅으로 인도하십니다. 그때에는, 마지막 심판 때에는 인생의 최대의 극치입니다. 혼인잔치에 참여합니다. 혼인잔치에 참여받은 사람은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 기쁨이야말로 우리들에게는 참된 행복이 있습니다. 주님의 교회는 이 세상에는 어떠합니까? 참된 백성에게는 기쁨입니다. 교회가 있기 때문에 내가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믿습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어떠합니까? 잘난 척하며 자기 스스로 존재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하면 인생의 행복을 누리기 위해서, 부를 누리기 위해서 많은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런 생각은 피곤한 것입니다. 하나님에 의해 보존되는 교회처럼 생각해야 합니다. 거룩한 공교회로서 어떻게 존재할 수 있는가를 생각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십자가의 은혜는 과거에로만 있는 것이 아니라 현재도 있으며 미래에도 존재하므로 영광의 기쁨으로 우리를 초대합니다. 십자가의 죽음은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부활이었습니다. 우리도 부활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있습니다. 극치의 삶을 바라보는 삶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우리는 보편적인 교회로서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는 거룩한 공교회의 성도입니다. 종교개혁은 하나님의 백성이 참된 길로 걷도록 하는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오늘날 교회는 존재할 수 있습니다. 종교개혁이 일어날 때 가톨릭 교회보다 힘이 작은 숫자였습니다. 힘이 작은 숫자임에도 불구하고 순종을 하나님께 순종했습니다. 그 순종의 대가에는 죽음도 따랐습니다. 가톨릭에 의해서 많은 사람들이 목배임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다 할지라도 거룩한 공교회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교회를 보존하십니다. 남은 자를 남겨두십니다. 아합의 시대처럼 정말 사악한 왕, 이스라엘 왕 중에 그렇게 사악한 왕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합 왕을 자주 이야기합니다. 많은 사람들을 죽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남은 자를 남겨주셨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성경에서는 칠천 명을 보존하신 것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자, 우리는 누구입니까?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서는 너희는 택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라고 합니다. 우리를 회심시켜 주신 분은 누구입니까? 내 스스로 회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회심하도록 하심으로 우리는 이 자리에서 예배할 수 있습니다. 교회는 마음과 뜻으로 한 분이시고 동일한 성령 안에서 믿음의 능력으로 결합된 성도입니다. 주님께서 머리이시며 포도나무가 되어주심으로 우리는 접붙여진 가지가 되었습니다. 주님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로 연결될 수 있도록 하십니다. 우리는 무형교회를 말하는 이유는 교회란 본질적으로 영적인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말하기를 영적으로 낳은 자녀라고 하는 것이죠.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낳은 자녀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영적인 것은 눈으로 식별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음으로 영적인 것을 믿지 않습니까? 영적인 것을 따라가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인도해 줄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 고백할 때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영원한 심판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말하기도 합니다. 맹목적으로 믿는 것이 아니라 성경 말씀을 통해 참과 거짓을 우리는 알고 믿습니다. 교회는 주님의 교회라고 하면서도 어떠합니까? 우리는 제약된 삶 가운데서 교회의 거룩한 보편적인 것을 거의 볼 수 없을 때도 있습니다. 보편적인 교회는 거룩한 교회로서 하나의 교회로서 서로 섬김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 교회로 나아가기를 원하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하며 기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